수능 특강 영어 독해 2강의 3번. 우리는 완전히 understand, 이해할 수 있다. Physical process는 신체, process는 과정. Like는 뭐뭐 같은, 거미의 web weaving 들어가서 weaving은 엮기. 그러니까 거미줄 만들기. Without은 뭐뭐 하지 않고, 여기서 be는 뭐뭐이 되다 이렇게 돼. 거미가 되지 않고, 또 without은 뭐뭐 하지 않고 be 되는 거죠. In a position은 위치, ourselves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그러니까 우리가, without 전치사 ing, 우리가 위치에 있지 않아. engage in은 참여하다. 이런 과정. 이런 과정이니까 지금 거미를 엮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위치가 안 돼. 거미가 안 돼. 또 그래서 without은 뭐뭐 없이, 알지 못해. What like는 how의 뜻이야. 기분이 어떤지 그 행동을, 그 activity 활동을 perform 수행하는 게, 그 활동은 거미줄 엮는 거죠. 거미줄 엮는 활동을 수행하는 느낌이 어떤지를 알지 못해. 그리고 그 과정, 거미줄 엮는 과정의 참여하는 위치에 우리가 들어가지 않아. 우리가 거미가 되지 않아. 그래도 우리는 거미의 거미줄 엮기와 같은 physical process, 신체 과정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그럼 지금 첫 문장에서는 어떻게 돼? 우리는 신체 과정을 안다. 뭐뭐 하지 않고, 하지 않고, 하지 않고. 우리가 그 행위에 참여하지 않아. 우리가 거기에 관여하지 않아. 하지만 신체 과정을 우리는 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신체 과정은 알지만 이번에는 뭘 알지 못하냐면은 인지적 과정이야. Like는 뭐뭐 같은, color vision은 여기 있죠. 색각. 빛의 파장을 느껴 색채를 식별하는 감각. 색각이나 상징 해석이나 분노와 같은 이걸 갖다가 지금 뭐라 그랬어? 인지적 과정이야. Without은 뭐뭐 하지 않고, experience 경험하다, 대시 뒤에 있는 sort를 수식해줘. 그러한 종류의 것을 경험하지 않고, 여기 아까 앞에서 나온 건 뭐야? 신체적 physical process는 뭐뭐 하지 않고도, without 하지 않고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랬어. 그런데 이번에 나온 거 color vision이나 상징 해석이나 분노 같은 거는 우리가 경험하지 않아. 그러면 우리는 그런 인지 작용을 어떻게 된다? 이해할 수가 없게 된다.
신체적인 거는 하지 않고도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인지적인 거는 경험을 해봐야 된다 라는 내용이 들어갔단 말이야. 설명하는 거야. 어떻게 작용이 originate, 기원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과 아는 거죠. What like는 아까 how의 뜻이라 그랬어. 기분이 어떤지 그것들을 그런 작용들을, 그 행위들을 수행하는 게 기분이 어떤지 아는 것과 그 작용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는 거는 one thing, 별개의 것이다. Physiology는 얘도 밑에 있죠. 생리현상, 생리학. 뭐의 생리현상이냐면은 술 취한 상태의 생리현상은 모두에 의해서 학습될 수가 있다. 술이 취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자, 그러나 단지 사람이야. 어떤 사람? 술 마신 사람만이 그것을 inner니까는 내적인 경험 형태의 인지적 접근 안에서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 지금 안다 모른다 들어왔잖아. 신체적인 건 안다, 인지적인 건 모른다 그랬어. 술 마신 상태는 모두가 안다. 하지만 술을 마셔본 사람만이 내적인 인지적 접근 안에서만 그거를 알 수 있다 그랬어. 자, 내적인 experimental이니까는 실험적인 인지 과정 이렇게 됐단 말이야. 내적인 거니까 내부에서 느끼는 거니까 정신적인 거죠. 정신적 수행은 의미와 목적을 반영하는 정신적 수행은 이해될 수 있다. 단지 뭐 안에서 이해될 수 있냐면은 정신적인 거. 그러니까 내부 안에서 이해될 수 있다. 이런 얘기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이걸 직접 술을 마셔봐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는 경험 안에서만 이해될 수 있다. 의미와 의도야, 목적이야, and the like, 기타 등등에 대한 이야기들은 is bound to는 뭐뭐와 연결돼 있다. 경험과 연결돼 있어. 수행자의, 수행하는 사람의 관점과 연결돼 있어. 그래서 다르다. 외부적 관찰자에만 완전히 접근할 수 있는, 외부적 관찰자가 접근을 한다 그랬으니까 단지 외부적 관찰자만 알 수 있는 두뇌의 신경 생리 현상과는 다르다. 왜냐하면 이거는 수행자의 관점과 관련돼 있고 경험과 관련돼 있으니까는 밖에서 보는 거랑 내부에서 보는 거는 다르다. 이런 내용이니까 여기 빈칸에 들어가는 거는 경험에 해당하는 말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경험의 영역, 분야, 상상의 영역, 상상 얘기 안 들어갔고 효율성의 관점, 효율성도 없고 상징적 틀도 없고 과학적 전통도 없고 글에 대한 답은 어디서 찾는다? 항상 글 안에서 찾으면 된다.
자, 우리는 완전히 거미가 거미줄 짜는 걸 거미가 되지 않고 우리 자신이 이 과정에 참여하는 위치에 있지 않고 그 행위를 수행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 신체적 과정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인지적 과정, 색각이나 상징적 해석이나 분노와 같은 인지적 과정을 그러한 종류의 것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알지 못한다. 어떻게 그 작업이 기원하는지와 또 그것들을 수행하는 느낌이 어떤지를 아는 건 다르다. 술 먹은 것의 신경생리학은 모두에 의해서 학습된다. 그러나 단지 술 먹은 사람들만이 그것을 내적인 경험적, 인지적 접근 안에서만 이해한다. 정신적 수행, 의미와 목적을 반영하는 정신적 수행은 단지 경험의 틀 안에서만 이해될 수 있다. 의미와 의도와 목적과 기타 등등은 경험과 관련돼 있고 수행자의 관점과 관련돼 있어서 그러므로 외부 관찰자에게만 완전히 접근할 수 있는 두뇌 과정의 신경생리학과는 다르다.